할렐루야. 아, 어제는 날씨가 매우 추웠는데 에, 오늘도 어, 무엇보다도 감기 유의하시고 특별히 에, 코로나가 계속해서 어, 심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전하게 에, 또 어, 갈 수 있도록 저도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시고 마음 가운데에 에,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어, 주님만 생각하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오늘 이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환경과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가 침울해질 때가 있고 또 넘어질 때가 있고 낙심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모든 소망은 주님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이 하루 오늘 온전히 살아갈 때에 주님 안에 있는 소망을 발견하고 주님 안에 있는 평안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 복된 믿음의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기서 삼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이죠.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뭡니까? 아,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함이 필요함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감정에 치우쳐서도 자기 자신의 뜻대로 어, 생각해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됩니다. 엘리후라는 사람은 욥에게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라 라고 권면하고 있죠. 그가 보기에는 욥이 너무 흥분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잊어버리고 자신이 누구인지도 잊어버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욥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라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돌아보고 생각해보라 라고 엘리후가 욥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의 생각과 지혜로 측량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은 무엇보다도 감정에 휩싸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가만히 우리가 돌아보고 묵상함이 필요하죠. 또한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가운데에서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을 경배하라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어떤 임재의 부재, 이것을 느낄 때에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뭔가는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할 때에 그 속에서 하나님 안에 주시는 평안과 위로와 또 하나님 안에 있는 놀라운 회복과 또 소망을, 사랑을 누리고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이 하루 여러분의 현장 가운데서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승리하십시오.